안녕하세요. 음, 씨에스 루이스가 쓴 아, 책들을 예, 꼼꼼하게 읽어보고 그 내용들을 한번 같이 나누어 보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 그 첫 번째 책으로 아, 고통의 문제라는 책을 골라봤는데요. 제가 갖고 있는 책은 아, 이천오 년에 홍성사에서 나온 아, 보급판으로 나왔네요. 얇고 조그만 아, 책인데요. 아, 조그만 책부터 한번 시작 어, 해보고자 합니다. 맨 아, 겉포, 겉표지에는 음, 이렇게 씨에스 루이스 얼굴이 디자인 음, 돼 있고요. 아, 제목부터 한번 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통의 문제, 씨에스 루이스 지음, 이종태 옮김, 홍성사. 그 다음 장에는 잉클링즈 회원들에게. 아, 잉클링즈 어, 회라는 것은 음, 나니아 연대기를 썼던 어, 루이스와 또 반지의 제왕을 썼던 아, 톨킨이 주축이 돼서 만든 옥스퍼드의 문학클럽인데요. 음, 문학작품을 선정해서 어, 읽고 같이 대화를 나누는 그런 어, 클럽이었다고 합니다. 이름이 잉클링즈인 거 보니까 비슷한 성향의 사람들의 모임, 뭐 이 정도 될 것 같으네요. 아마 그 회원들이 이 책의 첫 번째 아, 독자, 아, 인, 아, 독자로 생각하고 아, 썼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장에는 맨 아, 시작하는 아, 문장으로 아, 조지 맥도날드의 아, 설교 중에서 한 문장이 적혀 있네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아들은 인간의 고난을 면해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의 고난이 자신의 고난과 같은 것이 되게 하기 위해 죽기까지 고난받으셨습니다. 조지 맥도날드, 전하지 않은 설교. 아마 이 문장이 아, 이 책을 어, 쓰게 된 아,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 씨에스 루이스가 아, 이 문장에서 어, 깊은 감명을 받고 또 자신이 깨달은 바 또 음, 고난의 의미들을 어, 아마 설명하는 음, 이 문장을 어, 의미 있게 아, 정리해서 설명하는 아, 그런 느낌으로 아, 받아들여졌습니다. 잠깐 이 문장에 대해서 한번 아, 생각을 해보면, 보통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어, 죽기까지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신 이유가 우리의 고난을 어, 대신 지신, 우리가 우리로 하여금 어, 고난을 받지 않게끔 하기 위한 것이다 라는 생각을 어렴풋이라고 갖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아, 이 조지 맥도날드는 아, 그와는 반대로 어, 우리의 고난을 면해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고난이 그리스도의 고난과 같은 것이 되게 하기 위해 죽기까지 고난 받으셨습니다 라고 선포합니다. 아, 그 뜻이 무엇인지 아, C.S. 루이스의 책을 통해서 한번 같이 아, 살펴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장에는 이제 아, 차례가 나오네요. 차례는 아, 머릿말이 있고요. 그 다음 일 장 서론, 이 장 하나님의 전능, 삼 장 하나님의 선함, 사 장 인간의 악함, 오 장 인간의 타락, 육 장 인간의 고통, 칠 장 인간의 고통 두 번째, 팔 장 지옥, 구 장 동물의 고통, 십 장 천국, 그 다음에 부록, 이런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차례를 아, 보면은 아, 이 책의 흐름이나 구조가 어느 정도 보이고 아, 특징들도 아, 예상해 볼 수 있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요. 아, 이 책, 이 서론을, 아, 뭐, 이 차례를 보니까 음, 서론을 시작해서 처음에는 하나님의 속성인 전능함과 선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아, 인간의 악함, 그 다음에 그 악함의 원인이 됐던 인간의 타락, 그 다음에 음, 어, 인간의 악, 아, 타락과 악함으로 생겨난 인간의 고통의 의미까지 아, 순서대로 나와 있고요. 뭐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예상 아, 가능한 아, 그런 흐름인데, 아, 팔 장에는 지옥이 나오고요. 구 장에는 동물의 고통, 십 장에는 천국이란 제목으로 아, 어, 연결이 됩니다. 근데 아, 뭐 지옥까지는 어느 정도 예상이 간다고 하더라도 동물의 고통과 음, 천국, 이것이 아, 인간이 받는 고통과 어떤 연관점을 어, 갖고 있는지 좀 궁금해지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 궁금점들을 같이 갖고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머리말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애슐리 심슨 씨가 처음 이 책을 쓰라고 했을 때 저는 익명으로 쓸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제가 정말 고통에 대해 생각하고 있는 바를 밝히려면 꽤나 꿋꿋한 인간인 것처럼 보일 말을 할 수밖에 없는데 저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읽는다면 코웃음 칠 것이 뻔했기 때문입니다. 제 부탁은 이 시리즈의 성격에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거절되었습니다.
그런데 샘슨 씨가 머릿말을 통해 나 또한 내 원칙대로 살지 못한다는 점을 밝히면 되지 않느냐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반갑기 짝이 없는 그 계획을 지금 실천하고 있는 중입니다. 주저없이 고백하지만 저는 이 책을 쓰는 내내 저 훌륭한 월터 힐튼의 말처럼 내 말이 주는 참된 인상과 실제 모습이 너무나 동떨어져 있다는 느낌 때문에 오직 소리를 높여 자비를 구하며 있는 힘껏 그렇게 되기를 갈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월터 힐튼이 누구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러나 바로 그 점 때문에 한 가지 비난에서만큼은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즉 누구도 저에게 자기는 아픔을 느낀 적도 없으면서 남의 상처를 가지고 장난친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저는 심지어 심한 고통에 대해 상상하는 것조차 실제 고통을 당하는 것보다 수월히 느낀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고통이라는 적을 과소평가할 위험이 전혀 없는 사람이라면, 사람이 있다면 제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이 책을 쓴 유일한 목적은 고통이 야기하는 지적인 문제를 해결하려는 것임을 덧붙여야겠습니다. 꿋꿋함과 참을성을 가르치는 것은 이보다 훨씬 더 차원 높은 과제이지만 저는 스스로 이 일의 적격자라고 나설 만큼 어리석지도 않을 뿐더러 고통을 겪고 있을 때에는 많은 지식보다 작은 용기가, 큰 용기보다 적은 인정이, 그리고 이 모든 것보다 하나님의 가장 작은 사랑이 더 도움이 된다는 확신 외에는 독자들에게 줄 것이 없습니다. 진짜 신학자가 이 책을 읽는다면 평신도 아마추어가 썼다는 사실을 금세 알아챌 것입니다. 마지막 두 장에는 확실히 추론적인 성격이 있지만 나머지 장들에서는 옛부터 내려오던 전통 교리들을 표현만 바꾸어 되풀이했습니다. 만약 이 책이 색다르거나 비전통적이라는 의미에서 독창적인 부분들이 있다면 그것은 제 뜻에 어긋나는 것으로서 무지의 결과입니다. 물론 저는 영국 국교회의 평신도로서 이 책을 썼습니다만 세례를 받고 성도의 교제를 나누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고백하는 것만을 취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 책은 학술서가 아니기 때문에 개념이나 인용문의 출전을 쉽게 찾을 수 없는 경우에는 굳이 밝히려고 애쓰지 않았습니다. 아마 신학자들은 제가 읽는 책들이 어떤 것들이며 또 그 수가 얼마나 보잘것없는지 쉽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천구백사십 년 옥스퍼드 머들린에서, 머들린 대학에서 C S 루이스. 머리말을 아, 읽어보니까 아, C S 루이스가 어, 어떤 사람인지 조금은 엿볼 수 아, 있는 것 같습니다. 나름대로 아, 겸손하면서도 솔직하려고 아, 하는 사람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 내용을 에, 면에서는 어, 보통 아, C.S. 루이스를 생각을 하면 사람들이 어, 번뜩이는 아이디어, 창조적인 그런 아, 새로운 아이디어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준 사람으로 이렇게 아, 인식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아, 이 책에서는 얘기하기를 어, 마지막 두 장에는 확실히 추론적인 성격이 있지만 나머지 장들에서는 옛날 옛부터 내려오던 전통 교리들을 표현만 바꾸어 되풀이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어, 목차에서 봤던 대로 음, 열 장의 아, 그런 어, 장들 중에서 마지막 두 장을 빼놓고는 나머지 장들은 어, 원래 옛날부터 내려오던 전통적인 교리들, 아, 기독교 역사에서 늘 가르치던 그런 교리들을 표현만 바꾸어서 되풀이했을 뿐이다. 오히려 그것이 아, 그 표현이 바뀐 것 때문에 새로운 아, 독창적인 아, 느낌으로 전달이 된다면 그건 제 뜻에 어긋나는 무지의 결과다라고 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참 재미있는 부분이었고요. 그러면서 또 거꾸로 아, 마지막 두 장에는 확실히 추론적인 성격이 있지만이라고 아, 설, 설명을 하는데 그 마지막 두 장이 동물의 고통과 천국에 관한 아, 장들인데 동물의 고통과 천국의 개념이 어떻게 인간의, 인간이 겪고 있는 고통의 문제와 연관이 되는지 아, C.S. 루이스가 그 부분을 어떻게 아, 아, 어떤 상상력을 바, 발휘해서 그런 부분들을 연결하는지 궁금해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런 느낌이 들면 때로는 그 어, 챕터부터 읽고 싶은 그런 아, 유혹이 들기도 하는데 아, 음, 처음부터 꼼꼼히 읽어보기로 했으니까 처음부터 꼼꼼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머리말에서 마지막에 천구백사십 년 옥스퍼드 모들린 대학에서 C.S. 루이스, 이, 이 마지막 부분을 보면서 잠깐 아, 재미있는 아, 그림이 떠올랐는데요. 아, C.S. 루이스는 음, 아일랜드 출신이죠. 아, 그리고 아, 아까 처음에 아, 그 초원에서 어, 예, 아, 설교했던 조지 맥도날드는 아, 스코틀랜드 어, 사람이고요. 아, 그리고 아, 이 책을 쓰고 있는 곳은 음, 잉글랜드의 옥스퍼드고요. 음, 뭐, 아, 영국의 역사를 잘 아시고 계신 분들은 여러 가지 아, 그림이나 생각들이 떠오르실 수 있겠지만, 뭐 저도 아, 이 이야기를 이렇게 들으면서 어, 뭐 한국 사람인 아, 제가 이렇게 아, 재미있게 상상을 해보면 마치 음, 경상도 출신의 어, 어떤 학자가 어, 전라도 어, 출신의 어, 설교자의 어, 설교에 감명을 받아서 음, 서울에 있는 대학에서 어, 그 책의 내용을, 어, 설교의 내용을 책으로 쓰고 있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아, 그런 느낌이 드네요. 여기까지 어, 머릿말이었고요. 서론부터는 어, 다음 영상에서 또 같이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